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매크로 공작소 표창키우기 아마 마지막 편이 될 것 같은데요. 저번 시간에 모든 스펙은 다 봤고, 모든 스펙이래, 모든 컨텐츠는 다 봤고, 개조 외계인까지 다 봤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백오십구 스테이지 견적을 한번 매겨보려고 그래요. 근데 제가 견적을 매긴다고 뭐 네 개니 다섯 개니 여섯 개니 여덟 개니 뭐 이런 얘기 하고 있으니까 그걸 못 알아듣는 분들이 꽤나 있으시더라고요. 저의 나름대로 다이아 표창 몇 개로 잡을 수 있는 스펙이냐, 이걸 견적을 매기는 건데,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중간중간에 많이 알려드렸는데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릴게요. 음, 다이아몬드 표창 기준이에요. 옛날엔 다이아몬드 표창밖에 없었기 때문에 주피터 표창 나오기 전 기준이라, 이 사백팔십 스테이지 보면은 개조 슬라임이 하나 나오잖아요. 얘를 제가 다이아 표창 하나 스펙이라고 그랬는데 다시 세보니까 하나는 아니더라고요. 하나 좀 넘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얘가 다이아 표창 하나면 잡는다 뭐 이런 뜻이에요. 분신 터서 지금 다이아 표창 두 개 들어갔잖아요. 아, 이거 몇 번 터졌, 몇 번 부딪혔는지 세봐야 되는데, 자, 말을 안 하라고 세는 걸 깜빡했네. 다시 사백팔십 스테이지 들어가서 제가 다이아 표창 몇 번 부딪히면 잡는지 그거 한번 세볼게요. 분신이 터지냐 안 터지냐 이거는 좀 헷갈리니까, 안 터지면 칠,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무 번 터지면 잡죠? 스무 번, 다이아 표창으로 스무 번 부딪힌 거예요. 지금 크리는 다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확인을 정확하게 못했는데, 그러면 다이아 표창 초월 만렙의 경우에 열세 번 부딪히잖아요. 그러면은 일 점 오 개 정도 되는 거죠. 옛날에 한 개라고 계산을 했었는데 정확히 계산하니까 지금 저, 보니까 저 개조 슬라임이 일 점 오 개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 두 번째, 예, 개조 공룡, 얘도 다이아 표창 두 개 들어갔죠. 두 개 들어가면은 이건 안 세도 거의 칼 견적이 나올 겁니다. 크리가 다 터지면 잡고, 크리 안 터지면 크리 안 터진 만큼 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그만큼 남은 거죠. 지금 두 개 들어갔는데 조금 부족하죠. 그래서 뭐 이 점 일 개 뭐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 그냥 두 개라고 계산해도 돼요. 왜냐하면 크리 다 터지면 잡거든요. 그래서 이상한 표창 던져도 잡나? 택도 없네요. 뭐 하여튼 일, 일 점 오 개, 뭐 이 점 일 개 뭐 이런 식으로 좀 소수점 하면 귀찮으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편하게 계산을 했었는데 일 점 오 개랑 하나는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그래서 거기다가 조금 더 많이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제가 대충 했었어요. 대충. 자, 이번 기회에 뭐 한 번씩 하나, 하나씩 하나씩 스펙을 제대로 다 매겨보죠.
자, 개조 외계인 급속 터졌고요. 다이아 표창 들어갔고 크리 두 번 안 터졌고요. 세 번 안 터졌고요. 네 번 안 터졌고요. 그럼 한 삼분의 이 정도 떨어진 거죠? 아, 그리고 요번에 다이아 표창 터지면 잡고 안 터지면은 아마 조금 남든지 잡든지 할 거예요. 안 터졌네. 다행이다. 그래서 요게 개조 외계인은 다이아 표창 세 개 스펙이다. 그래서 삼이라고 치는 거예요. 음, 잡나 못 잡나? 살짝 못 잡았죠? 그런데 크리 좀, 크리 지금 대여섯 번 안 터졌으니까 그거 터지면 잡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 뭐 이렇게 계산을 한 거예요. 아이고, 자동 공격 켜버리면 안 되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개조 슬라임이 일이 좀 확실히 넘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오류 한번 심하게 난 적이 있는데 아마 개조 슬라임을 일로 계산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봤더니 그런 비밀이 숨겨져 있었네. 전 처음 알았고요. 개조 슬라임이 일 점 오, 나머지는 이, 삼. 요 거북이는 사겠죠? 안 터졌고, 안 터-, 세, 터졌으니까 세 개. 지금 세 개 들어가서 사분의 일 남나 봅시다. 크리가 백 퍼센트 터지면은 네 개, 네 개 던지면 잡을 거예요. 사분의 일 정도 남았을 거예요. 좀 나와보나? 나와보세요. 사분의 일 정도 남았죠? 사분의 일 조금 덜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안 터졌으면 요걸로 잡으면 네 개 이런 식으로 견적을 매겨놓은 거죠. 그래서 개조 거북이는 네 개, 네 개 조금 안 되나 보네요. 크리 다 안 터졌는데 잡은 거 보면. 하여튼 일 점 오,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대충 맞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엔 누구야? 하나씩 견적 이번 기회에 다 매겨보죠. 견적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도 해보고. 얘가 오죠. 오를 해야 되는데 얘는 주피터 던질게요. 얘가 제가 다이아 표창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안 터지길 바라면서, 터지면, 터지면 잡아버리니까 안 터지길 바라면서 주피터 던질게요. 주피터는 정확하게 다이아 표창의 네 배입니다. 데미지가. 튀기는 횟수 똑같고요. 이럴 때는 또 주피터 무지막지 터지죠. 터지지 말라 할 땐 또 무지막지 터져요. 너무 한 열 번 던져가지고 계속 터지면은 편집하는 수밖에 없긴 하지만 그 전에 되겠지. 자, 주피터 안 터지길 바랍니다. 아니지. 차라리 얘가 터지는 걸 바라는 게 빠르겠네. 그쵸? 이럴 땐 또 안 터지지. 자, 세 개. 세 개 들어갔죠, 일단. 세 개 들어갔으면은 데미지가 두 개만큼 넘어서 남아야 돼요. 요거 터지면 딱 스펙이 맞는 거죠. 딱 터졌네. 진작 이렇게 할걸. 자, 요렇게 하면 다섯 개. 다섯 개 스펙 딱 되는 거죠. 그래서 개조 곰인형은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제가 견적을 여지껏 매겼는데 거의 정확했어요. 근데 그 개조 슬라임을 한 개로 매겼던 게 좀 에러가 좀 심각했네요. 일 점 오 개로 매겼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특이점이 오죠.
얘면 그러면 독수리는 여섯 개를 해야 되는데 여섯 개 택도 없고 한 일곱 개 맞아야 돼요. 요번엔 진짜 안 터지길. 안 터졌다. 네 개 들어갔죠 지금. 얘가 다이아 표창의 네 배니까 네 개 들어갔는데 데미지 절반 조금 더밖에 안 들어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곱 개가 좀, 여섯 개가 아니고 얘는 일곱 개, 여기서부터는 특이점이 와서 네 개에다가 지금 두 개 더 들어갔어요. 여섯 개 들어갔어요. 그러면 다이아 표창 하나만큼 남기고 잡겠죠. 요번에 안 터졌으면 좋겠는데 뭐 터져도 할 수 없고, 안 터졌으면 이게 일곱 개 스펙. 일곱 개 살짝 안 되는 스펙이죠? 예, 일곱 개 스펙. 여기서부터 독수리, 개조 독수리부터 특이점이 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견적 먹였던 개조 로봇 여덟 개. 확실하죠? 그리고 개조 인간은 열한 개. 그런 식으로 견적 매겼던 게 지금 두 개 터졌으니까 딱 여덟 개죠? 여덟 개 들어가면 잡든지 실피가 남을 거예요. 제 생각엔 크리가 다 터지면 잡는다. 크리 안 터진 만큼 에너지가 남는 것 같아요. 뭐 좀 많이 남았네? 그래서 좀 플러스 알파를 해줘야죠. 크리 안 터지는 것까지. 뭐 다이아몬드 하나만큼 많이 남아있는데요. 좀 견적을 좀 더 확실히 하기 위해서 한 번만 더 던져볼게요. 다이아몬드 하나만큼, 하나도 더 많이 남은 것 같네? 맨 처음에 견적 매겼을 땐 거의 완전 실패 남았었거든요. 그때 크리가 좀 잘 터졌었나 보다. 오케이. 크리 몇 번 안 터졌나 해볼까요? 하나, 둘, 크리 두 번 안 터졌고요. 조금 남은 거죠. 요거 크리 두 번 터졌으면 요거 아마 실피든지 잡든지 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여덟 개라고 치는데 팔 점 일 개 뭐 이렇게 하면 더 확실하겠죠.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견적을 매겨가지고 몇 개 스펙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 그게 에라였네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견적이 그래서 어떻게 되냐. 개조 슬라임 일 점 오 개, 개조 공룡 두 개, 두 개 조금 넘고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것도 여덟 개 조금 넘고요. 이건 일곱 개 조금 안 되고. 그래서 다 합쳐서 그럼 대충 한 맞아요. 이게 일 점 오 개라는 게 좀 그렇네. 개조 인간은 열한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백오십칠 스테이지 견적 매긴 게 육십팔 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 개 스펙을 모아왔으니까 한번 오백오십칠 깨고요. 오백오십팔은 보통 오백오십칠보다 약해요. 그래서 바로 깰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래서 오백오십구 스테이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거기서 그러면 견적 매길게요. 이거 열한 개 스펙, 열한 개 스펙이라고 말씀드렸죠? 확인해 볼게요. 여덟 개 들어갔고요.
여덟 개 들어갔는데 특이점이 완전 와버려가지고 거의 많이 남았죠. 하나 들어갔는데 기별 안 가고 요거 분신 터지면 잡을 거예요. 그래서 열한 개 스펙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홉 개 들어갔죠? 많이 남았죠? 요거 터지면 이제 잡는 거죠. 자, 열한 개 조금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열한 개 스펙이라고 그냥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열한 개 스펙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피터 표창 하나가 분신 터지면 여덟 개, 다이아 표창 하나가 하나가 아니라 분신 터진 거 계산해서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가지고 제 스펙 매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지껏 무슨 숫자 세고 이상한 덧셈도 헷갈리고 곱셈도 헷갈리고 이런 것 많이 보신 분들은 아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리, 어리둥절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정식으로 알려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전체 스펙을 가지고 여러분도 계산해가지고 견적 매기시면 돼요. 간단하게. 잠깐 오백오십칠인데 막 넘어가 버리면 어떡해. 우선 깨는 게 중요한 거니까 제가 딴, 딴 생각하고 말하다가 멘트 치다가 그냥 넘겨버렸네. 뭐, 뭐, 아니, 못 깨면 뭐 다시 오면 되니까요. 뭐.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딸피, 딸피는 처리해주는 게 이득이다. 딸피 주피터가 날아가면 손해가 막심하거든요. 요거 뭐, 뭐 개조인간이 넷이나 보이냐? 뭐 심각하게 안 터졌나 보죠? 네, 이거는 못 깨는 각이고요. 그나마 터지지도 않았네. 절대 못 깨는 각이었죠? 네, 요거 정신 차려가지고 오백오십칠에 멈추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거의 다 터, 다이아몬드 표창 두 개 빼고는 다 터져야 잡을 수 있는 스펙이라 이렇게 여유자작하게 막 자동으로 던질 그런 스펙은 아니거든요. 오백오십육에서 멈출게요. 아, 오백오십칠에서 멈춰야지 왜 오백오십육에서 멈춰. 자, 이게 뭐 마지막 편이니까 여유있게 감상하시죠. 오백오십구는 분명히 말도 안 되는 스펙으로 나왔을 거예요. 못 깹니다. 벌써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알고 있어요. 예전에 사자 나왔을 때도 그렇고 그냥 말, 마지막에 말도 안 되는 스펙으로 그냥 해놓더라고요. 깨지 말라고. 일부러 억지로 억지로 깨려고 그러면은 큰일 나요. 제작자가, 제작자가 이게 화를 내기 시작하면 업데이트를 해버리거든. 큰일 납니다. 음. 자, 오백오십칠 계산해보죠. 정확한 계산으로 사십사 개, 열한 개니까 여덟 개, 일곱 개, 열다섯 개, 사십사랑 열다섯 개 더하면 오십구 개, 음, 팔십칠 이렇게 계산했어야죠. 예. 어쨌든 그리고 사, 오, 구 개, 아홉 개, 오십구에서 구 더하면은 육십팔 개. 정확하죠? 자, 여기다 일단 저장하고요. 그리고 나서 던져볼게요. 자, 갑니다. 하나 터졌고, 우와, 한꺼번에 그냥 팍 하고 튀기니까 데미지가 동시에 들어갔네요. 두 개 터졌고, 여기 실피 있네? 실피 정리됐고, 딱 좋네요.
세 개 터졌고 다이아몬드까지 합치면 네 개 터진 거 셈 쳤으니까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자, 다섯 번째 주피터 표창. 다섯 번째 맞나요? 네 번째구나. 네 번째 주피터 표창 던져볼게요. 자, 터졌는데 어디 딸피 있나 없나? 그것만 확인하면 되죠. 없고요. 또 터졌고, 아, 버벅거림이 아주 그냥 상큼하네. 야, 딸피 두 개 지렸다. 자, 여기서 하나 처리되고 두 개까지 처리됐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거 없었고, 요것만 처리돼도 꿀이 득이죠. 자, 딸피 처리 다 됐고, 이제 세 개 중에 두 개만 터지면 되는 거 아니고 다 터져야 되네? 여기서 저장 한번 할게요. 자, 마지막 세 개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터져야 잡아요. 하나, 두 개 터졌고요. 세 개 터져서 잡았습니다. 제 스펙은 완벽하죠? 완벽? 완벽? 네. 조금 남긴 했는데, 자, 와, V자 모양으로 멋지게 섰네. 무슨 씨, 파워레인저인 줄 알았다, 이놈들아. 다섯이니까 오십오. 스펙이 갑자기 확 줄었죠? 이전 판 보면 육십팔이었는데 확 줄었습니다. 예, 뭐 난이도가 제 멋대로네. 그냥 던지죠 뭐. 오십오인데 뭐 녹화할 필요도 없다고. 두 개 연속으로 안 터져? 이건 좀 충격인데. 그래도 세 개가 연속으로 안 터져? 나머지는 다 네 개가 연속으로 안 터져? 하나 터졌고요. 와, 네 개 연속은 초, 완전 기록인데? 다섯 개가 안 터져? 두 개 터졌어? 깬다. 이거 되나요? 오십오 개 스펙이면? 잠깐, 지금 두 개 터졌잖아. 일곱 개 중에. 그럼 칠에다가 아홉 개 던졌네? 구, 사, 삼십육. 택도 없네? 어디 이런, 우와! 우와! 기록입니다. 이건 역, 역사의 한 장면으로서 녹화를 해놔야겠어. 몇 개가 안 터진 거야 도대체. 야, 다이아도 안 터지네. 지렸다 아주 그냥. 네, 다시 할게요. 자, 방금 전에 엔지였고요. 자, 이제 제대로 가봅시다. 그래, 이렇게 터져야지. 오십오 개 스펙을 못 잡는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두 개 터졌고요. 또 안 터지면 하나 안 터질 수 있지. 두 개 안 터질 수 있지. 네, 세 개 터졌고요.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지냐. 네 개 터졌고, 다섯 개, 여섯 개 터지면 되는데 뭔가 불안하단 말이죠. 다이표창 하나 던져볼게. 와, 안 터졌어. 나 이러, 나한테 이러지 마 좀.
자, 터졌고 마지막 터지면 뭐 깔끔하게 잡는 각이죠? 다이아 표창이나 먼저 던지고, 딸피랄 것도 없지만 어차피 마지막 한 놈이라 정리해주고, 자, 이거는 뭐 안 터져도 잡는 각이죠. 너무 긴장했네. 방금 전에 하도 안 터져가지고. 자, 이제 아, 총 직파편이네. 다 나왔네. 다 나왔어. 오백사십팔 마리죠? 개조 시리즈 일 번 개조 슬라임, 이 번 개조 공룡, 삼 번 개조 외계인. 야, 얘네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 보호색이네. 사 번 개조 거북이 선밟지 마라. 오 번 개조 곰인형, 육 번 개조 독수리, 칠 번 얘 뭐야 개조 로봇, 팔 번 개조 인간. 합쳐서 여덟 종류 다 모였, 모였는데 이제 스펙을 더 해보죠. 아까 찬찬히 다 더해봤잖, 다 스펙 매겨봤죠. 얘가 일 점 오 개였죠? 하여튼 일 점 오. 헷갈리니까 뒤에서부터 줍시다. 여덟 개, 일곱 개, 열다섯 개, 여섯 개가 아니라 다섯 개죠. 스무 개. 네 개 더하면은 스물네 개. 보호색 어디 숨었어? 어, 여기 세 개 더하면은 스물일곱 개. 점점 더 쌤이 불안해진다. 두 개 더하면은 스물아홉 개. 여기다 일 점 오 개 더하면은 삼십 점 오 개. 옛날 같으면 삼십이었다고 했겠지만 오늘 영, 일 점 오 개가 된다는 거 알았으니까 삼십 점 오 개고요. 그리고 얘는 하나, 둘, 몇 마리야? 헷갈린다. 개조인간 몇, 몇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네요. 육십육. 육십육에다가 삼십 점 오. 구십 점 오. 아니지, 구십육 점 오. 이렇게 덧셈, 덧셈 창조적인 거 보소. 구십육 점 오예요. 구십육 점 오. 자, 여기서 이제 나눗셈 들어가야죠. 주피터 표창이 팔이니까, 음, 구십육. 팔, 구, 칠십팔, 팔십. 우선 열 개 필요하고요. 팔십 개. 열여섯 개면 열두 개 필요하네. 영 점 오 더해서 조금 남, 여기까지 생각하면 열두 개에다가 다이아 표창 한두 개 정도. 주피터 표창이 열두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몇 개 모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지껏 모았던 시간에 절반의 시간을 더 투자하면 깔끔하게 주피터 하나 뽑는데 제가 미친듯이 이십사 시간 돌리고 빡세게 백 퍼센트로 터트려주고 막 관리하면은 한 삼 주일 걸리는데 그렇게 못해요. 힘들어서 제가 대충 방치하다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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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방치했네 그러다가 합치고 그러는 거지. 한 달 너여 잡고 네 개니까 네 달. 전기세 아깝게 쓰리게 뭐하는 짓이야? 네, 그렇다고 합니다. 스펙은 구십육 점 오 개, 주피터 표창 열두 개 하고도 반 정도 있으면은 깰 수 있는 그런 스펙이라 합니다. 손으로 던지기도 귀찮다. 야, 자동 공격, 총 공격해라.
진짜 어이가 없었고요. 이렇게 만들어놨을 줄 알았어. 여지껏 투자했던 시간에 절반의 시간을 더 투자하면은 마지막 엔딩 크레딧 하나 보여준다고 해요. 와, 다 던져 새삥으로 남은 거 보소. 내가 졌다. 네가 이겼어. 제작자 win! 버그 보소. 다 던졌는데 왜 안 나가? 네, 영원히 빠져나가지 못하는 미궁 속으로 빠져버렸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백오십구 판을 안 깨는 걸로 열두 개 하고도 반 개가 필요해요. 살짝 미친 것 같고요. 네, 이게 마지막이고 다음에 에필로그랑 뭐 이런 거 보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정말 오래 걸렸네요. 자, 이게 진짜 완전히 땡끝이고요. 이제 더 이상 방치도 안 하고 여기서 좀 해방이 되려고요. 네, 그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다음으로 올라오는 전국 좀비 자랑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네, 이제 좀 제 씨피유가 조금 휴식을 취할 수 있겠네요. 딴 것도 올라오긴 하지만 뭐 쉰다고 말을 해줘야 씨피유가 열심히 일하겠지. 그럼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